영과 육 사이에 있는 어떤 실수에 대해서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두 점을 P, Q라고 하래요. 그리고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그러고 이 차 함수랑 y축 및 선분 피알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A, 그리고 이 차 함수 y축 큐알로 둘러싸인 넓이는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래요. 그럼 여기서 B랑 C의 넓이의 차가 이분의 삼일 때 K랑 A를 곱해서 각각 한번 곱해보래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B랑 C랑 넓이의 차가 나왔는데 이 B의 넓이는 여기 함수에서 여기 함수를 뺀 거잖아요. 그리고 여기까지 적분한 거죠, 지금. 이해되죠? C의 넓이는 여기에서 여기 함수를 뺀 게 넓이잖아요. 위에 함수, 아래 함수 뺀 거니까. 그러면 여기 넓이를 뺐는데 둘 다 같은 함수, 그러니까 요, 요거 함수랑 요거 함 같은 함수의 차로 넓이가 결정되는 거고, 맞죠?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죠? 그렇죠. integral 여기 여기 시작 영부터 끝까지. 근데 넓이가 얘가 양수니까 얘가 양의 넓이가 나오려면 뭐해서? 그죠? 직선 x 더하기 k에서 빼기 이 차 함수 그리고 dx를 계산한 게 두 넓이의 차라는 건 알겠나요? 여기에 좌표를 알파라 그러면 요 구간에서 영에서 알파까지는 여기서 빼면 넓이, 양의 넓이가 나올 거고, 그리고 알파에서 삼까지 남은 요 구간에 대한 거는, 그쵸, 얘가 아래에 있잖아요. 아래에서 위를 빼니까 넓이에 마이너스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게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해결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, 이거 계산한 값이 얼마? 이분의 삼. 그럼 방정식을 풀면은 요 k를 찾을 수가 있겠죠? 아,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삼제곱 이분의 일 엑스제곱 케이엑스에 삼, 영 넣은 게 이분의 삼이 되는 거고, 그럼 삼을 집어넣으면 빼기 구 더하기 이분의 구 더하기 삼케이, 영 넣으면 다 영이니까 얘가 이분의 삼. 그럼 삼케이는 이항하면 구 빼기 삼이라서 육, k는 얼마? 이. 아, 그래서 k가 이라는 거를 구했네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요 a의 넓이를 구하는 거고, 그럼 여기 좌표를 알아야겠죠? 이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이 차 함수 x제곱이랑 요 직선 그리고 k는 이였으니까 요 방정식의 근을 찾아야 되는 거고, 그럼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는 영, 그럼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은 영. 그 중에서 음수니까 얼마? 빼기 일이 나겠죠. 그래서 여기가 빼기란 말이에요. 그럼 a의 넓이는 integral 빼기 일부터 영까지 위의 함수에서 아래 함수 빼고 적분한 거잖아요. 그 위의 함수는 x 더하기 이, 아까 k가 이였으니까 빼기 x제곱이 될 거고, 그리고 얘를 dx로 해서 적분해주면 되는 거겠죠. 아, 그러면 얘는 부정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삼제곱 그리고 이분의 일 x제곱 이엑스 영 빼기 일이 될 거고, 영 넣으면 다 영이고 빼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맞죠? 그럼 요거 하면 육분의 오니까 육분의 칠, 육분의 칠, 요거 육분의 칠. 그래서 이게 넓이 A가 되는 거죠. 요게 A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K랑 A 곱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육분의 칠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얼마? 삼분의 칠. 그 정답은 몇 번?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